자, 오늘 시드머니 삼백만원 가져왔고요. 뭐 전에는 뭐 이백 가져와서 뭐 오백 마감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은 뭐 백만원 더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룰렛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볼루션 룰렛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봅시다. 오늘은 어떤 아리따운 누나가 기다리고 있는지. 오호, 해골바가지 같은 누나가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자, 그래도 오늘 제 편이 될지 한번 봐야죠. 자, 보자. 삼십일 직전에 팔, 삼십일, 삼십오. 반대로 통통 튀고 있네요. 일단 시작 한번 삼십일 쪽 버리고 좀 밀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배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처음은 살짝 맛배기로 점차 점차 배팅 금액 올려가야죠. 근데 지금도 삼십오만 원씩 배팅하고 있는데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자, 봅시다. 자, 오, 엘레강스한 누나가, 자, 엘라스틴한 누나가 과연 오늘 좀 룰렛이 선명하네요. 어, 이게 그만 가. 삼십오. 삼십오. 어, 스타트 나쁘지 않아요. 뭐 많이 먹진 못했지만 스타트 두 배 먹고 좋아요. 삼십오에서 이십육, 삼십삼. 좀 제로 쪽 버려볼게요. 자, 기쁘게 이십칠 사랑합니다. 이십칠 쪽 배팅 많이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섹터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기차처럼 배팅을 많이 하고 있죠. 계속. 자, 보자. 오늘 오, 뭐야, 휠판 되게 선명해요. 전에는 컴퓨터가 좀 말썽이었는데 오늘은 느낌 좋아요. 빠르게 올라가야죠. 더, 더, 더. 야, 오케이, 오케이. 인정. 한 번 줬으니까 한 번 뺏어가는 거 나쁘지 않지. 시작 괜찮아요. 삼십오 옆에 바로 붙었는데 살짝 백. 여기 안전빵 조져놓고, 자, 이십칠 하나 더 박아주고. <clears throat> 아, 가자. 누나 손짓 아주 좋아. 누나 딴 데 쳐다보지 마. 모니터 쳐다보지 마. 지금 휠판 봐야지. 정신 차려야지 누나. 나 혼내면 기분 안 좋아. 어, 다행이에요. 보면은 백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서 살짝 여기도 배팅을 해줬는데 어, 안전빵 구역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삼십오, 십이 붙고 나인까지 여기까지 흘렀으니까 좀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자, 믿어보자고요.
Best Good luck.
믿어보자.
Yes, Roasting new camera angle.
누나. 좋아. 아주 좋아. 나 지금 심장이 떨리고 있어요. 으아, 이야. 십구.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뭐 처음부터 완벽할 순 없습니다. 천천히 올라가면 돼요. 나인에서 십구 흘러 들어왔네. 자, 티어까지. 나인에서 십구까지 튀었으니까 한 번 더 튀어주면은 티어까지. 어, 이마가 아주 빛나요, 우리 누나. 자, 항상 우리 누나 칭찬하면서 게임해야 됩니다. 나의 직원이 되어줘. 티어, 티어, 티어 들어왔어요. 십육. 근데 지금 보니까 나인에서 십구까지 흘렀고 십육. 아, 한 번 더 올 수 있으니까 여기 넣어놓고 이십이 버리고 십팔. 제로까지. 흐름 찾는 순간 바로 배팅률 올립니다. 자, 뭐 시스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조금 조금씩 먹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저를 믿어요. 배팅 전략 아주 믿고 있어요. 그렇지. 삼. 딱 걸렸죠? 삼. 자, 먹어주고 지금 십육에서 삼까지 흘렀어. 그러면은 저도 흘러가 볼게요. 요렇게. 자, 오까지 발랐습니다. 십구부터 오까지 이렇게 반타작 정도는 배팅을 해야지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죠. 오, 삼십. 배팅 금액 올리자마자 바로 뭐 제일 많이 먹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하죠. 자, 삼십까지 흘러왔어요. 지금 삼에서 삼십까지 많이 흘러왔거든요. 그럼 저도 또 밀어줄 필요가 있죠. 자, 배팅 금액 빠르게 올려가지고 우리 목표까지 달성해야 됩니다. 저의 목표는 뭐 한도는 없지만 항상 못해도 두 배 마감만 한다. 여기까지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가자. 한 번 더 흘러줘야지. 떨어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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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만. 좋았어. 자, 이십이. 육만 배팅한테 먹었죠? 바로 두 배 먹었습니다. 이십이까지. 근데 이번에는 좀 많이 흘러오잖아. 삼십에서 이십이. 그러면 살짝만 당겨서 십이부터 십삼까지. 오케이. 이십칠 하나 박아주고. 이십칠 초록색으로 하면은 기분이 더 좋아요. 누나 믿는다. 요번까지 맞아주면은 아주 기분 째죠. 스톱. 그만. 그만. 이야. 여기서 혼났어요. 이십이에서 칠까지 조금밖에 흘러 안 흘러 들어갔거든요. 네 칸. 하나, 둘, 세 칸.
Winners and also number
그럼 저도 좀
땡겨서
이번에는 팔까지. 누나 지금 머리 정전기 일어나는 거 보니까 아주 혼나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지금 다리 꼴 정신이 없을 텐데. 더, 더, 더. 어. 살짝 저기서 스핀이 생겨서 나를 한 번 더 살려주는구만. 지금 보면은 칠에서 삼십이 또 몇 칸 안 왔어요. 그러면은 똑같이 저도 땡겨놓고 이번엔 섹터를 줄여서 집중 타격 한번. 집중 타격. 이, 아이고, 믿는다 누나. 지금 아직까지 흐름 아주 좋아. 가자. 누나 머리 지금 지진 날 텐데 확실하게 조져줄게. 가자. 가자. 지금. 어이, 이야. 십일. 하, 미쳤다. 미쳤다. 아, 두 배는 넘었는데 여기서 멈출 수 없겠죠? 지금 아주 타이밍 좋으니까. 십이, 삼십이에서 십이까지. 그러면은 또 밀어. 이럴 때 기분 좋으니까 바로 일 초 남았어. 더블. 이럴 때 가는 것이. 지금 흐름 탔을 때 이렇게 한번 업어치기 해야 됩니다. 자, 누나, 나 한 놈만 팬다. 누나만 팬다. 딜러 바뀌는 순간 바로 런할 거야. 자, 자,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아, 요거 십만 원짜리 들어갔으면 딱이었는데. 아, 십팔. 아, 그래도 어우, 만족해야 돼요. 아, 만족해야 돼요. 무조건 만족해야 돼요. 십팔. 한 번 더 가볼게요. 지금 같은 패턴으로 배팅하고 있죠. 아, 하나 찍어주고. 오케이. 좋아. 지금 아주 좋아. 빠르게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패턴 아주 좋아요. 그렇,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서 패턴이 끊겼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인. 지금 패턴이 아주 좋게 나오다가 나인. 아, 백도? 오케이. 조금 땡겨. 원래 같으면은 그 포인트 맞았던 데에서 조금 떨어져서 계속 배팅을 하는 패턴이었는데 요번에 십팔에서 나인 세 칸 백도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저도 백도를 했는데 이십. 지금 백도의 기운이 강한데 그럼 화끈하게 저도 요번에는 여기 노려놓고 이렇게 백도로 도전했습니다. 괜찮아. 일단 목표는 달성했으니까 지금부터는 한계점을 뚫어야죠. 가자. 더! 이야! 이야! 십오. 아, 다행이긴 한데 지금 이십에서 십오? 하, 그러면은 지금 계속 백도를 많이 했으니까 요 정도 넣어놓고 밀어야겠죠. 패턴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게임하면서. 지금 보면은 저 누나가 일정한 패턴으로 주다가 한 번씩 이렇게 손모가지를 삐끗하잖아요. 그러면 또 패턴 찾아가야죠. 저 손모가지 삐끗하는 거에 딱 맞춰서. 자, 보자. 가자. 믿는다. 누나. 사랑해. 떨어져. 지금. 그, 이십칠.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 이십칠. I love it. 이십칠 좋아한다고. 아, 이십칠 좋아. 지금 보면은 또 다시 패턴이 또 일정해서 십오에서 이십칠. 한번 또 밀어볼게요. 이렇게 이번엔 좀 더 배팅했습니다.
Betting is over. Good luck.
Good luck. 누나 정전기 일어났어 지금 머리. 지금 머리에 지진 나고 있을 거야. 앞에서 지금 째리째리 째려보고 있을 거니까. 스톱! 스톱! Nine. 미쳤다. 미쳤어. 오늘 왜 이래. 오케이. 지금 삼백 시작해서 천까지 왔으니까 어, 한 번 더 가볼게요. 지금 이십칠에서 나인까지 또 밀어야겠죠? 똑같은 패턴. 자, 가자.
Betting is over. Good luck.
제발. 두 손 모아서 콩딱콩딱 하고 있거든요.
Your last game it was zero change
가자. 누나. 그렇, 그만. 삼십사. 삼십사. 아.
You have thirty-four red.
야, 오늘 미쳤다. 진짜. 나인에서 삼십사까지. 아, 멈춰야 되는데 멈출 수가 없어요. 오케이. 일단 지금 삼백 시작해가지고 천을 넘겼으니까 천 맥시멈 천까지만 놓고 배팅해볼게요.
Thank you. forty-four all number last of the game
흐름 끊길 때까지. 가자. 지금 이십사. 아니, 오늘 뭐야?
is number twenty-four.
미쳤어.
The last number.
미쳤는데? 삼십사에서 이십사까지. 한 번 더 똑같죠? 패턴 지금 계속 똑같아요. 어, 마침 누나가 바뀌네.
Now
오케이. 제가 말했잖아. 한 놈만 패야 된다고. 자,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건데 우리 누나가 마지막에 선물을 주고 갈지. 선물 주자. 누나. 믿는다. 지금 대가리 지진나게 한번 해줘. 제발. 더가, 오야, 미쳤다. 미쳤어. 마지막에 선물까지 이렇게. 야, 당연히 삐끗한 줄 알았는데. 야, 저 누나 잘 팼어요, 오늘. 삼백 시작해가지고 천이백 마감. 아, 오늘 제대로 되는 날이네요. 자, 여기서 뭐 끝내보고, 이 누나 제가 봤을 때 딱 봐도 아니에요. 오늘 여기서 딱 마감하고, 자, 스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